근데 춘마는 와우, 업힐 장난 아니네요. 안녕하세요, 강철동아입니다. 마라톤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 그 이유가 여름에는 대회가 없잖아요. 이제 가을 돼가지고 대회들이 슬슬 뛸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영상을 다시 킵니다. 사실 한 3주 전쯤에 중소기업 살리기 마라톤이라고 나갔었는데, 원래는 포인트 훈련할 겸 해서 하프를 신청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하프가 취소되고 <laughs> 10km로 바뀌었어요. 진짜 비 쏠딱 맞으면서 범람한다! <laughs> 미쳤다! 비 엄청 맞으면서 뛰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대회, 내일 대회는 춘천 마라톤이고요. 국내 3대 메이저죠. 춘천, JTBC, 그리고 동아마라톤. 동아? 내일 춘천 마라톤에 나갑니다. 그래가지고 방금 사실 그 지압으로 마사지를 받고 쇠다리로 바꿔왔습니다. 많이 뭉쳐 있었는데 일단은 한 6월, 7월, 8월, 9월 이렇게 해가지고 마일리지는 최대한 많이 늘려서 7, 8, 9 이때는 거의 250km 이상 정도는 다 뛰어주고 LSD도 4번인가 5번 했고, 일단 춘천 마라톤은 10km여가지고 사실 LSD가 의미가 있지는 않은데, 사실 그 다음 주 JTBC 마라톤이 코스이다 보니까 좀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내일 춘천 마라톤을 나가게 되었고 10km니까 너무 강하게 달리지는 않고 PB 세운다 이런 느낌보다 한 52분 요 정도로 뛰지 않을까 싶습니다. 51분, 52분 이 정도? 아무래도 세게 달리면 뭐 다리가 뭉치고 그러니까 그것 좀 풀어주고 그 다음 주에 JTBC 마라톤을 준비할 것 같습니다. 내일은 저희 크루분들이랑 같이 단체로 버스를 대절해서 그거 타고 갈 것 같습니다. 갔다가 춘천 가서 구경도 하고 대회 분위기도 보고 닭갈비도 먹고. 와, 닭갈비. 근데 원래 사실은 JTBC까지 해가지고 다이어트를 좀 하려고 했는데 역시나 그렇듯이 실패했습니다. 이거 왜 뛰면 뛸수록 몸이 더 무거워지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좀 그래요. <laughs> 일단 목표는 좀 더 낮게 잡고 요번 가을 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 현재 시간 4시 33분. 크루 버스가 오기로 해가지고 버스 타러 가고 있습니다. 요즘 날씨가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새벽엔 춥고 낮엔 덥고, 그래서 상체는 따스하게 입었지만 하체는 <laughs> 타이즈. <laughs> 하프타이즈. 타이즈 없으면 이제 못 살 것 같아. 사실 잠을 거의 못 잤어요. 전날에 12시쯤에 배고파가지고 닭강정 시켜 먹었다가, 닭강정 왜 이렇게 맛있어. 근데 춘천 가서 또 닭갈비도 먹어야 되는데 10km 뛰고 저희 크루분들 중에 풀코스 처음 도전하신 분들이 좀 있어가지고 그분들을 응원하러 가보겠습니다. 오늘의 제군들이 도착하고 있습니다.
다들 얼굴이 빛이 납니다. <laughs> 근데 버스 기사님이 오지 않고 있어요. 이러다가 다 각자 자차를 끌고 가는 오프닝이 시작되지 않을까. 화장갱, 양갱.
잘 없어? 아, 그래?
춘천에 도착했습니다. 생각보다 개춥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오.
동아 화이팅!
아, 화이팅!
동아 화이팅!
강철동아! 아이, 전 10km니까요. <laughs> 형, 풀코스 몇?
싱글 도전!
싱글? 아, 3시간 10분. 그게 말이 되는 기록입니까? 인간이 뛸 수 있는 시간이 아닙니다. 야, 아유, 공사막 패밀리.
우리 공원사랑 같이 뛰었어.
한 분은 수술해서 못 왔어요. 와.
아, 우리 강철동아.
강철동아.
오늘 10km 화이팅!
10km. 재화 풀코스. <laughs> 재화 풀코스 해야지. 7시 20분 대회장은 상당히 번잡합니다. 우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니! <laughs> 이분을 기억하세요?
친구 남았어, 친구?
<laughs> 남았어.
친구 남았어?
아, 걸렸어. 오케이, 50만원. 공지천 워밍업. 칙칙폭폭.
진호 의장님 어서 오십시오. 와! 출발! 마라톤 김두현 화이팅! HRC 와, 달리자 화이팅! 아, 좋습니다. 여름에 가을에 전설들 대신 명예 4, 3, 2, 1. 잘 뛰고 오세요.
출발합니다. 1km 4분 53초. 생각보다 좀 원래 제 페이스보다 빠르게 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좀 늦추려고요. 후. 확실히 메이지 대회는 사람이 많습니다. 3km 돌파. 평균 페이스 5분 30초. 처음에 시작한 uphill이 생각보다 숨통을 아주 박살내고 있습니다. 아, 힘들어 힘들어. 3.3km 내리막길을 만났습니다.
여기선 숨을 심박을 안정시켜야 돼요. 선두는 벌써 반환점 들고 오고 있습니다. 개빠르다. 수산이 형! 4km 돌파. 평균 페이스 5분 34초. 아, 사람 개많다. 근데 춘마는 와우, 업힐 장난 아니네요. 업힐 갔다 내리막 있다. 아, 죽겠습니다. 첫 번째 반환점 봤습니다. 6km 돌파 5분 46초. 와, 힘들다. 야, 이제 10km는 급보로 뛰면서 말하는 게 안 되네. 두 번째 반환점. 와, 너무 힘든데? 7km 돌파. 7km 페이스 5분 13초. 오히려 뒤로 가서 숨통이 트여서 그런지 뛰는 게 더 편해져요. 남은 3km 스퍼트. 8km 4분 53초. 2km 남았습니다. 9km 5분 6초. 원래 53분 안에 들어갈라 했는데 55분으로 변경. 생각보다 uphill이랑 다운힐이 많아서 이제 900m 남았으니까 쏟아 부어야 될 것 같아요. 9.7km 300m.
자, 간식과 메달은 행사장에 있습니다.
피니시.
자, 안쪽으로 들어가 주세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 주세요. 행사장으로 가시면 간식과 메달 들어가 주세요. 간식과 메달.
아마 53분 조금 넘은 것 같은데. 슉. 춘천 메달. 아마 기록은 한 53분 정도 나온 것 같은데, 확실히 대회가 메이저 대회라서 그런지 사람도 많고 제 생각에 처음부터 끝까지 병목이었던 것 같아요. 10km는. 뭐 제가 속도가 느려서 그런 걸 수도 있긴 한데 처음에 한 4km, 5km까지가 숨통이 안 트이는 거예요. 심박수가 너무 막 빨리 올라가고. 뛰기 전에 풀코스 하시는 분들이랑 조깅을 같이 했는데 키로수도 작고 심박도 별로 못 올린 것 같고, 그리고 무엇보다 풀코스 분들은 9시에 출발하는데 전 10시 출발이라서 그런지 몸이 올라온 게 너무 빨리 떨어졌다고 해야 되나? 몸풀기를 너무 빨리 한 것 같기도 하고 좀 어찌 보면 덜 한 걸 수도 있죠. 3km, 4km 요때까지가 숨통이 안 트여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약간 숨통도 트이고 그래서 그런지 그 다음부터 기록을 오히려 땡긴 것 같아요. 55분 이내에는 들어온 것 같으니까 뭐 만족해야죠. 그렇죠. 뛰고 나니까 확 추워지네요.
들어오는 분들을 위한 공간입니다. 행사장 가시면 간식.
화이팅! 화이팅! 지훈이 형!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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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훈아 다 왔다! 형 힘내요! 진수야! 지현이 형! 가! 야, 1km도 안 남았어. 네. 가자! 가자! 네! 나 진짜 거의 다 왔어.
언제 끝나?
이제 거의 다 끝났어. 와, 나 누나 무시해서 미안해요. <laughs> 너무 멋있어.
너 경기 막 때 몇 분 왔어?
나 5시간 17분. 아, 근데 날씨가 달라. <laughs> 아, 아주 좋아. 20km DNF 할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그러니까 내가 하면 한다고.
아, 멋있어, 멋있어. 지금 페이스 몇이에요?
지금 6, 3, 9.
딱 좋아, 딱 좋아. 어?
걷고 싶어.
아, 걸으면 안 돼. 지금 다 왔어. 속도를 줄지언정 절대 걷지 마요. 어, 화이팅!
아니 근데 어디야? 어디 안 나와?
이제 저거 코너 꺾으면 끝이에요.
아.
코너 꺾으면.
또 대회가 있으니까 그 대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정말 수고 많이 하셨어요.
아, 말도 안 돼.
야, 역시 못 가겠는데 어떡해.
야무지게 이렇게 하면 보여주죠. <laughs> 지훈이 형.